자, 나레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가장 코드가 맞는 친구하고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, 함께 즐겁게 식사하러 가는 중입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광경이 구원주역입니다. 제 어린 시절에 이 동네에서 다 놀았죠. 여름에 휴가철에는 서울서 오는 대학생들이 길에 앉아갖고 캠프파이하고 놀고 이러는 거 구경하고 참 즐거웠지요. 군인 아저씨들 휴가 갈 때도 기차에서 기다리고, 군인들 짐짓 갈 때 큰 소리로 열차례 받는 것도 저희가 구경을 많이 했습니다. 저는 7살에 아침 6시만 되면 친구들 4명이서 집 앞에 나와서 일군사령부 호송차가 장교들 태우러 갔을 때 서서 지나가면 꼬맹이들 넷이서 경례를 하고 1시간을 기다렸죠. 자, 그 동네가 바로 이 동네입니다. 제가 어린 시절에 놀던 구원주 역전. 한 6개월 전에 없어졌죠. 옛 추억이 소록소록 납니다. 오늘은 코드가 맞는 친구하고 기사식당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하나의 지혜이기도 하죠. 이 친구 차를 타면은 많이 배우죠. 성격이 급한데 운전은 차분하게 하더라고요. 저도 많이 닮아가려고 했는데 잘 안 돼요. 아주 차분하게 운전합니다. 예, 여기는 1군 지원사령부입니다. 1군사령부의 모든 물자를 호송하던 데시죠. 부대가 많이 철수했는데 1군사령부만은 아직도 건재하고 있어요. 1군사령부가 이제 곧 떠난다고 하니까 떠나고 나면은 여기 빈촌이 이제 부촌으로 확 바뀌지요. 대기업이 오지 않으면은 안 될 어마어마한 평수죠.
전 원래 영주 출신인데 7살에 아버님이 일로 이사를 오는 바람에 여기서 모든 학창 시절을 다 보냈습니다. 초중고를 다 보내고 가끔 조금씩 객지 생활을 했는데 원주가 살아보니까 살기 제일 좋은 도시 같아요. 가까운 병원 많고 학군 많고 소비도시고 열심히만 하면은 먹고 살 수 있는 도시기도 하죠. 제가 오늘 이런 나레이션 찍는 이유는 코드가 통하는 친구하고 밥을 먹으라는 작은 행복을 만끽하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. 단 한 번도 욕을 안 해보고 단 한 번도 기분 나쁘게 행동하지 않은 사이는 맞추기가 쉽진 않지요. 인생 살아보니까 60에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난 다가오는 70에는 친구들이 좀 필요하죠. 과거는 현재를 지탱하는 것처럼 지금 현재의 스펙이 10년 후에 70에 친구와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 스펙을 쌓아야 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게 행동합니다. 제가 지금 연주를 하는 것은 언제 써먹을지 모르지만은 30년 후에 나의 미래가 조금은 보일 듯 합니다. 전 이제 곧 라이브 횟집을 오픈할 예정이고 30년 후에는 연주의 고수가 돼서 노숙자 쉼터에서 그들과 함께 음악을 가르치면서 배우면서 인생을 설계하고 싶습니다. 30년을 준비하는 지금 현실이 과정이기도 하죠. 여기는 일군사령부 전이에요. 저희가 갈 수 있는 게 일군사령부 후문 쪽에 기사식당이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.
코드가 맞는 친구하고 밥을 둘이 즐겁게 먹으면 작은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억눌렸던 스트레스도 풀지 않을까 기대해 보면서 도착 5분 전을 내비두고 좌회전하고 있습니다. 앞이 보이는 게 일군사령부예요. 저의 긍정적인 생각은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고 작은 것에 즐거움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를 풀지요. 주저하지 않으면, 주저하면 살아갈 수 없는 야생 본능, 인간의 본능에서 먹기 위해서도 열정을 다 보이는 것이죠. 자, 오늘 식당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. 가장 맛있는 음식을 선택해 먹어야 되겠죠.